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최근에 공포학과 학생분들이 자면서 들을 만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로서는 자면서까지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시는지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위에 눌리고 싶으신 건지. 아무튼 학구열이 높은 우리 학생들을 위해 긴 이야기 하나 가져왔습니다. 일본에는 참 신기하면서도 섬뜩한 귀신들이 많죠. 팔척 귀신이나 칸칸다라가 가장 대표적인 귀신들인데요. 오늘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레전드 괴담인 칸칸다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대충이라도 칸칸다라가 어떤 요괴인지 아시는 게 좋은데요. 칸칸다라는 상반신은 무녀, 하반신은 뱀, 그리고 6개의 팔을 가진 요괴입니다. 산사람이 칸칸다라의 하반신, 즉 뱀의 하반신을 볼 경우에는 오랜 고통을 겪다가 죽게 되고 상반신인 무녀를 보면 그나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혹자들은 칸칸다라의 상반신과 하반신이 나뉘어서 따로 행동한다고도 합니다. 이와 관련한 괴담 들어보시죠. 초중학교 시절은 시골에서 철부지의 사고뭉치로 A, B와 특히 사이가 좋았는데 셋이서 매일같이 사고를 치며 놀았습니다. 저와 A는 가족들마저도 포기한 상태였는데 B는 그래도 항상 엄마가 관심을 가져주셨죠. 겉으로는 매우 엄해 보였는데 누가 뭐라 해도 B를 위해서는 뭐든지 해주셨습니다. 그런 두 사람이 B가 중3이던 어느 날 꽤 크게 싸웠습니다. 내용은 말하지 않았지만 엄마에게 몹시 심하게 대들었고 엄마를 때리는 바람에 상처투성이가 되었죠. 집에 돌아온 아버지가 아무 말도 없이 엄마를 봤는데 죽은 물고기 같은 눈으로 방바닥만 쳐다보고 있는 엄마가 눈에 들어왔죠. 그리고 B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널 낳아준 엄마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는 걸 보니 너는 사람 새끼가 아닌 것 같다. B는 화가 덜 풀렸는지 그런 아버지한테도 시끄럽다고 꼬우면 아버지도 그렇게 만들어주겠다고 폭언을 했죠. 아무 말 없던 아버지는 B에게 너는 세상에 무서운 게 하나도 없냐고 물었고 B는 당연히 무서운 게 없고 만약 그런 게 있다면 보여달라고 으름장을 놨죠. 잠시 침묵하던 아버지는 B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너를 얼마나 걱정하고 있는지는 잘 알고 있어. 하지만 네가 엄마한테 이렇게밖에 못하면 나도 생각이 있다. 이건 네 아버지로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얘기하는 거고 이 이야기를 꺼내는 건 네가 죽어도 상관없다는 뜻이다. 그 말에 B는 상관없으니 말해보라고 부추겼습니다. 숲속에 출입금지되어 있는 장소 알고 있지? 거기 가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라. 가보면 알 수 있을 거야. 거기서도 지금처럼 한번 날뛰어봐라. 할 수 있다면.
아버지가 말한 숲은 동네 뒤에 있는 작은 산이었는데 산 자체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출입 금지 구역이었습니다. 2m 정도 되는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고 굵은 밧줄과 가시박힌 철사로 되어 있었는데 줄에는 흰 종이와 수많은 방울들이 달려 있습니다. 워낙 어려서부터 그곳에 들어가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여러 소문들이 있었지만 종교 집단이 있다는 게 가장 유명한 소문이었죠. 숲 안쪽까지 갈 이유도 없었고 멀었기 때문에 잘 가지도 않았었죠. B의 아버지는 B의 대답을 듣지도 않고 엄마와 함께 2층으로 올라가 버렸고 B는 그대로 집을 나와 함께 있던 저와 A를 만났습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들었던 거였죠. 우리가 B에게 진짜 거기에 가볼 생각이냐고 물었더니 B는 그냥 아버지가 겁을 주는 거라면서 당연히 가보겠다고 하더군요. 재미삼아 저와 A도 같이 가자고 말했고 이것저것 도구들을 챙겨서 새벽 1시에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의기양양하게 숲의 입구까지 왔고 플래시를 비추며 서서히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들어간 지 5분도 채 되지 않았을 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들어와 걷기 시작한 것과 같은 타이밍으로 멀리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리를 처음 눈치챈 게 B였는데 그 말에 귀를 집중했더니 정말 소리가 들리더군요. 그 소리는 낙엽을 질질 끄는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가지가 빠직하고 꺾이는 소리였습니다. 굉장히 먼 곳에서 들렸기 때문에 그리 무섭지는 않았지만 저희야 그냥 동물이겠거니 싶어서 별 상관 안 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다 20분 정도를 더 들어왔는데 또다시 B가 이상한 걸 감지하고는 A에게 혼자서 조금만 걸어가 보라고 말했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A는 앞으로 걸어갔다 왔고 B는 그걸 보고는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죠. 왜 그러냐고 묻자 B는 조용히 하고 잘 들어보라고 말했습니다. A에게 다시 한번 갔다 오라고 말하곤 둘이서 귀를 기울였는데 두세 번 반복하고 나니 간신히 깨달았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던 그 소리는 우리의 움직임에 맞춰 나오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걷기 시작하면 그 소리도 걷기 시작했고 멈추면 소리도 멈췄죠. 마치 어디선가 우리를 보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이는 플래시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상했던 건 여기까지 들어왔던 20분 동안 그 소리와의 거리는 전혀 바뀌지 않았고 가까워지는 것도 멀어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더 이상 우리의 관심을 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걸어가다 보니 B의 아버지가 말했던 울타리가 보였고 그 정체는 상상 그 이상이었거든요. 세 명 모두 울타리를 처음 봤는데 어중간한 것도 아닌 엄청난 울타리가 앞에 있으니 한동안 그것만 쳐다보고 있었죠. 평상시에 귀신을 믿지도 않은 우리가 봐도 현실적인 것이 아니었고 뭔가 위험한 곳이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A와 제가 울타리를 보며 이걸 부수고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 않냐고 했지만 B는 이런 거에 겁먹지 말라며 가져온 도구로 울타리를 박살내기 시작했습니다.
울타리를 부술 때마다 달려있던 수많은 종소리가 숲속을 가득 메웠습니다. 하지만 울타리가 어찌나 튼튼하던지 꿈쩍도 하지 않았고 결국 그 울타리를 기어 올라가 넘어야 했죠. 밧줄을 이용해 셋 다 울타리를 넘었고 넘는 순간 굉장한 위화감이 들었습니다. 엄청나게 드는 폐쇄감과 뭔가 갇힌 것 같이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A와 B도 마찬가지였지만 이미 울타리를 넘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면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아까부터 나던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는다는 걸요. 우리는 더 이상 그놈이 따라오지 않는다는 사실에 안도했고 귀신인지 사람인지는 몰라도 울타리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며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울타리를 넘고 나서 30분 정도를 걸으니 희미하게 반대쪽 울타리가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상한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앞을 보니 6그루의 나무에 줄이 쳐져 있었고 정확히 육각형 모양으로 공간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절에서나 볼 수 있는 세전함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걸 본 순간 셋 다 말문이 막혔고 저와 A는 겁에 질리기 시작했죠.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제한 표시줄과 함께 그 안에 함이 있으니 정말 잘못 들어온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었던 이유는 이 함 때문이라는 걸 모두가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B는 아버지가 말한 위험한 게 이거라고 생각했고 겁에 질린 저와 A를 뒤로하고 그 함을 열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B는 분명 그 안에 보물이 있을 것 같다고 하고는 서서히 다가갔습니다. 우리도 겁에 질려 있었지만 워낙 강압적인 B를 따라 걸어갔고 가까이서 보니 상자는 오랫동안 비를 맞았던 건지 온통 녹이 슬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상자에는 분필 같은 걸로 이상한 게 그려져 있었는데 각 면에 그려진 그림들이 서로 달라서 겹치지 않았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A와 제가 B를 말렸는데 B는 오히려 상자를 들어 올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상자는 땅에 고정되어 있는지 움직이지 않았고 B는 구석구석을 살피며 상자를 뜯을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상자의 한 면을 뜯어낼 수 있었는데 상자를 뜯으니 그 안이 훤히 들여다 보였습니다. 상자 안에는 네 귀퉁이에 페트병 같은 항아리가 놓여 있었고 그 안에는 액체가 들어있었습니다. 상자 중앙에는 뾰족한 끝부분이 붉게 칠해진 5cm 정도의 이쑤시개 같은 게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뭔가 기분 나빠서 그 물건들을 만지지도 않았지만 B는 페트병 같은 항아리를 손에 들고는 냄새까지 맡았죠. 그리고 이쑤시개처럼 생긴 걸 주우려고 손을 뻗었는데 손에 땀이 났는지 이쑤시개들이 헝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쑤시개가 헝클어진 순간 우리들이 온 쪽과는 반대쪽에 있는 울타리에서 무서운 기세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세 명은 겁에 질려 동시에 소리를 질렀고 서로의 얼굴을 쳐다봤습니다. B는 누가 장난을 치는 거냐며 욕을 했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갔죠. 뒤에서 우리는 가지 말라고 B를 말렸는데 조금 걸어가던 B는 이내 갑자기 멈춰서서는 그 앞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혼내줄 것처럼 당당히 걸어가던 B에게 혹시 겁이 난 거냐고 장난을 쳤는데 그 순간 무의식적으로 B가 보고 있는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B가 플래시로 비추고 있는 곳에 뭔가 서 있었거든요. A와 가까이 가서 그곳을 보니 어둠 속에 푸르스름한 여자의 얼굴이 이쪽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얼굴을 반만 빼꼼 내놓고 플래시 불빛에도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의 이빨이 다 보이도록 입을 벌리고 눈동자는 비정상적으로 우리에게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셋 중 누가 질렀는지 모를 비명소리에 일제히 뒤로 돌아 뛰기 시작했습니다. 머릿속은 새하얘졌고 서로를 볼 여유도 없이 필사적으로 우리가 들어왔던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이윽고 울타리가 나왔는데 단번에 달려들어 재빨리 기어 올라갔고 반대로 뛰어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겁에 질린 A는 울타리를 제대로 넘지 못했고 반대편에서 B와 저는 어쩔 줄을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또다시 종소리가 울려 퍼졌고 울타리가 거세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A가 겨우 울타리 위에 올라왔고 힘겹게 내려오고 있을 때 우리는 A가 아닌 다른 곳을 봐야만 했습니다. 그걸 깨달은 A도 울타리 위에서 우리가 쳐다보는 방향을 봤고 울타리에 아까 그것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온몸에서 땀이 줄줄 흐르고 소리조차 낼 수 없었죠. 얼굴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것은 상반신이 알몸이었고 오른팔과 왼팔이 세 개씩 달려 있어서 능숙하게 울타리의 철사와 밧줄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거미가 거미줄을 타듯 이쪽으로 빠르게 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A는 우리 쪽으로 뛰어내렸고 그제서야 정신이 든 우리는 다같이 입구로 뛰어갔습니다. 터무니없는 공포감에 사로잡혀 오로지 앞만 보고는 필사적으로 뛰었죠. 30분이면 도착할 것 같았지만 거의 몇 시간은 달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입구가 보이기 시작하자 그 앞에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그걸 본 우리는 셋 다 모두 급정지를 했고 설마 그 여자가 벌써 저기에 있나 싶어 그림자를 살폈습니다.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입구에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걸 확인하자마자 다시 달리기 시작해서 사람들 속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는 드디어 나왔다며 소리를 질러댔고 우르르 달려왔습니다. 셋 다 머리가 새하얘져서는 정신이 없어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못 들었죠. 시간은 새벽 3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고 그대로 우리를 차에 태워서 집이 아닌 집회소 같은 장소로 데려갔습니다. 그 안에는 저희 누나와 엄마 그리고 A의 아버지, B는 어머니가 와 있었습니다. 평소 대화를 거의 안 했던 엄마는 울고 있었고 A의 아버지 또한 알 수 없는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A는 아버지에게 흠씬 맞았고 저는 엄마에게 엄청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들어본 적 없는 따뜻한 말들을 들을 수 있었죠. 한동안 각자 가족들과 그렇게 있다가 이내 B의 어머니가 오셨고 부모님들께 이번 일은 남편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며 몇 번이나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했습니다. 부모님들 또한 그래도 건강하게 돌아왔으니 다행이라며 너무 미안해하지 말라고 하셨고 그렇게 아무런 설명 없이 다들 집으로 흩어졌습니다. 새벽까지 그 난리를 쳤더니 다음날 늦게까지 잠을 자고 있었는데 누나가 와서는 저를 흔들어 깨웠죠. 잠결에 누나의 표정을 보니 꽤나 심각해 보였습니다. 왜 그러냐고 했더니 B의 어머니께 전화가 왔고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전화를 받아보라는 거였죠. 수화기를 대보니 B의 어머니께서 무섭게 외쳐댔습니다. B가 이상해. 어젯밤 거기서 뭘 한 거야? 울타리 너머에 들어가기만 한 게 맞니? 도저히 정상적으로 전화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일단 전화를 끊고는 B의 집으로 갔습니다. A도 전화를 받았는지 이미 B의 집에 와 있었죠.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B가 어젯밤에 집에 오고 나서부터 계속 양팔과 다리가 아프다고 절규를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계속 아프다고만 소리를 지르고 있고 전혀 이유를 알 수가 없었죠. 그 말을 듣고 2층에 올라가 보니 계단에서부터 B의 절규가 들렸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 손발을 쭉 뻗은 채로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들어가서 B를 불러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울부짖을 뿐이었죠. 다시 B의 어머니께 갔더니 조금 전과는 달리 차분한 어조로 말씀을 하셨는데 대체 어제 그곳에 들어가서 무슨 짓을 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새벽에 B가 울부짖으면서 어제 그곳에서 그것을 봤다고만 말했는데 대체 그게 뭐였냐고 물어보는 거였죠. 우리는 그곳에서 있었던 일과 상자를 열고 만졌던 걸 상세히 말했는데 분명 그 모든 물건들은 우리 셋 다 똑같이 만졌기 때문에 특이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문득 A와 저는 동시에 이쑤시개를 말했습니다. 이쑤시개같이 생긴 것들을 흐트러지게 한 건 분명 B가 했던 거였죠.
그 이야기를 하자 순식간에 B의 어머니의 표정이 바뀌었고 온몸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곧바로 선반의 서랍에서 웬 종이를 꺼내더니 그걸 보면서 어디론가 전화를 거셨죠. 저와 A는 영문을 몰라 한참을 그 모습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은 어머니는 직접 방문을 하면 만날 수 있다고 말하며 집에 가서 거기로 갈 준비를 하라고 말하셨습니다. 부모님께도 말해놓겠다며 일단 집으로 돌아가라고만 말하셨고 대체 어디로 누구를 만나러 가는지도 모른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틀 뒤 A와 저는 B의 어머니와 함께 어느 장소로 향했습니다. 이미 B는 그곳에 데려다 놓은 것 같았죠. 기차를 타고 몇 시간이나 걸려 도착하고도 차로 수시간을 넘게 운전해 도착한 그곳은 마을에서도 한참 떨어진 어느 저택이었습니다. 낡았지만 큰 그 집은 창고도 있는 대저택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아저씨와 여자아이가 우리를 마중 나왔습니다. 아저씨는 정장 차림이었지만 아이는 소복에 붉은 바지를 입고 있었고 소위 무녀였습니다. 정확히 무슨 상황인지는 몰랐지만 그 집안은 대대로 무녀를 해왔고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무녀 집안 같았습니다. 무녀의 이름을 제대로 듣지는 못했지만 대충 아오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집안에 들어서자 넓은 다다미 방으로 안내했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그날 그곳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최대한 상세하게 말하라고 했고 그 이야기를 천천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쑤시개 이야기가 나왔을 때 대뜸 니놈들이 뭘 건드렸다고? 라며 화를 내시더군요. 저희야 영문을 모르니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는 설마 그걸 건드린 거냐며 금방이라도 달려들 듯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자 아오이가 아저씨를 제지하고는 조용한 목소리로 혹시 그걸 만졌는지 건드려서 조금이라도 형태를 바꿨는지 묻더군요. 제가 그 이쑤시개 모양을 만졌다고 말하자 아오이는 누가 만졌고 형태를 바꾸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A는 서로를 쳐다보다가 B가 했다고 말했죠. 그러자 아저씨는 B의 어머니를 보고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유감이지만 아드님은 이미 어쩔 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B의 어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한참을 울먹거렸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우리를 보고는 그것의 정체를 말씀해 주셨죠. 속칭 나리자라, 나리다라, 칸칸자라, 칸칸다라라고도 불렀지만 현재는 제일 많이 부르는 이름은 칸칸다라였습니다. 이미 신화나 전설에 가까운 이야기였는데 아주 먼 옛날에 사람을 잡아먹는 큰 뱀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골치를 썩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결국 대대로 무녀 집안이었던 이곳에 마을 사람들이 도움을 청했고 당시의 무녀가 그 뱀을 퇴치하러 갔죠.
마을 사람들이 숨어서 지켜보는 가운데 무녀는 큰 뱀을 퇴치하기 위해 정면으로 맞섰지만 잠깐 방심한 사이에 그 뱀에게 하반신을 먹히고 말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무녀는 마을 사람들을 지키려고 필사적으로 대항했고 하반신을 잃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도저히 승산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무녀를 산 제물로 바치는 대신 마을의 안전을 보장해달라고 뱀에게 제안을 합니다. 뱀 또한 그것을 승낙하고 자신이 먹기 쉽도록 마을 사람들에게 무녀의 팔다리를 잘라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렇게 무녀는 마을 사람들에 의해 팔과 다리가 잘려져 뱀에게 먹혔고 잠시 동안 마을에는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무녀의 집안 사람들이 우려했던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분명 큰 뱀이 더 이상 마을을 덮치는 일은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을에서 사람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기 시작했죠. 당시까지 죽은 사람들이 18명이었는데 무녀 집안 사람들은 6명 모두가 죽었고 시체를 보면 오른팔 혹은 왼팔이 사라지고 없더랍니다. 결국 살아남은 사람은 겨우 4명에 불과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무녀의 원한을 달리기 위해 상자를 일정한 주기로 옮겨가며 공양을 했던 것이죠. 상자 겉면에 적혀있던 글씨는 공양을 해온 무녀 가문들을 나타내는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관리하는 사람 외에는 그 누구도 칸칸다라에 관한 이야기는 알아서는 안 되고 숲 근처에 사는 주민들에게는 만일을 대비해 관리자의 연락처만 전달해 놓은 거죠. 그 전화로 B의 어머니가 전화를 걸었고 무녀 가문들이 회의를 해서 이곳으로 B를 옮기게 된 거였습니다. 그리고 무녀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상자는 기본적으로 산 혹은 숲에 옮겨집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6개의 나무와 6개의 줄은 마을 사람들을, 6개의 봉은 무녀의 가족을, 네 귀퉁이에 놓인 항아리는 살아남은 4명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6개의 봉이 이루고 있는 형태가 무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형식이 취해지게 되었는지, 상자 자체에 관해서도 언제부터 그와 같은 것이었는지도 저희 집을 포함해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다만 가장 많이 퍼진 설로는 살아남은 4명이 무녀의 집에서 원한을 진정시키기 위한 온갖 일을 조사해서 그 결과로 태어난 거라는 설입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예전에 칸칸다라를 물리친 무녀들이 있었지만 결국 그 모두가 2, 3년 안에 갑자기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누구도 칸칸다라를 물리칠 수 없었고 이를 본 사람들은 반드시 죽는다고 말이죠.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니 우리 3명은 완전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내 엄숙했던 분위기는 바뀌었습니다. B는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다고 말했지만 B의 어머니는 끝까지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고 필사적으로 고개를 숙이며 부탁을 했죠. 그러다가 아저씨가 너희가 본 것이 하반신이 맞냐고 물었고 우리는 하반신은 전혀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본 것은 상반신뿐이었고 좌우로 팔이 3개씩 붙어 있었다고 말했죠. 그랬더니 무녀가 깜짝 놀라더니 분명 봉을 움직였다고 하지 않았냐며 재차 저희에게 물었습니다.
봉을 움직이면 반드시 하반신이 나타나야 되는데 어째서 상반신만 봤냐고 말입니다. 저희는 아무리 기억을 해내려고 해도 분명 상반신밖에 보지 못했다고 말했고 갑자기 기쁜 표정을 지은 아저씨는 B의 어머니에게 희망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셋 다 아저씨를 쳐다봤고 두 사람은 그 의미를 설명해 줬습니다. 무녀의 원한이 쓰이는 행동이 두 가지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것, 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원래대로라면 이쑤시개로 말한 봉을 움직이면 필연적으로 칸칸다라의 하반신을 봐야 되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그걸 보지 못하셨군요. 그리고 상반신인 무녀를 보았다면 그 무녀는 생명을 빼앗지는 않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으나 그녀에게 있어서 여러분은 그저 장난에 불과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나서 다들 안도의 한숨을 쉬었고 B의 어머니의 표정은 기쁜 마음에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안에서 정식으로 B를 돌보기로 했고 저와 A는 근처 사당에서 불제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우리는 더 이상 B를 만나지 못했고 어떻게 되었는지는 전혀 모릅니다. 조금 이상했던 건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B의 아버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전혀 모르고요. 다행히도 부모님께 전해들은 바로는 지금은 완전히 나아서 어디선가 잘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저와 A 또한 빠르게 안정되었고 더 이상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칸칸다라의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상반신은 무녀이고 하반신은 뱀인 칸칸다라는 오래전부터 무녀 집안들이 힘을 합쳐서 관리하고 있었고 주인공들이 그 상자를 건드리는 바람에 다시 나타나게 된 겁니다. 특히 이쑤시개처럼 놓여있던 봉을 건드리는 바람에 무녀가 나타나게 된 것인데 어째서인지 하반신이 아닌 상반신이 나타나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죠. 사실 이 이야기를 보면 또 다른 진실이 숨겨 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에 이 모든 과정에서 사건의 빌미였던 B의 아버지는 단 한 번도 못 봤다고 말했는데 이를 두고 B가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셋이서 숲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이는 B의 아버지였다는 거죠. 걱정이 되었던 B의 아버지가 따라왔던 것이고 아이들이 울타리를 넘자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을 불러 모았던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B가 망가뜨린 봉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그 과정에서 칸칸다라를 만나 B 대신 죽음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뭐 추측보다는 사실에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떻게 다들 잘 들으셨나요? 이렇게 길게 했던 거는 처음인데 하도 잠자면서 들을 수 있는 긴 이야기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고 있으시려나? 아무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